송화는 통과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오월 오일 월요일 저녁입니다. 아이고, 아우 잘 쫓아간다. 이야, 두철이 정말 빠른데 이제. 호호호호. 순돌이 쫓아가는 속도가요. 이야, 빨라 빨라. 응? 이야, 이놈 이거 참 잘 달리네. 들어와, 순돌아. 그쪽으로 가지마, 이리 와. 순돌아, 이리 와. 이리 와. 순돌아, 이리 와. 두철이 얼른 볼일 봐. 아까 저 대문 쪽에서 조금 뭐 보기 보긴 본 것 같은데 이놈은 저 큰 걸 봐야 돼, 큰 거. 그래야 밤에 조용합니다. <laughs> 순돌아, 말 좀 잘 들어 이제. 미운털 박히지 말고, 알았지? 어이쿠, 옆으로 넘어간다. 또 넘어간다, 넘어간다. 두철이 넘어간다. 이리 와, 타롱아, 이리 나와.
송아 너는 자꾸 풀어주면 산에 올라가잖아. 이씨. 저는 풀어주면 아주 그냥 연막 다 밟고 올라가고. 아, 여기도 뭘 쳐놔야 되겠다. 아, 이거 이 화초거든, 화초. 제가 심어놨어요. <laughs> 뭐야, 또 혼자서. 이 녀석은 꼭 여기서 물 먹대. 응? 이리 와, 단웅아. 옳지. 아이, 잘했어. 순돌아, 너 일로 안 올래? 뭐 또 쥐가 있나, 잣나무 밑에. 빨리 와, 일로 와. 에이, 우리 두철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카메라에 헤이딩했어? 순돌이 일로 안 올래? 들어갈래, 너? 이리 와. 야, 순돌이. 순돌! 혼나야 되겠다. 꼴통 혼나야 되겠어. 이리 와라, 얼른. 어이, 우리 타롱이가 이제 말 잘 듣네. 이리 와, 너 꼴통. 이리 와. 이리 와. 아유, 잘 피해. 어, 이리 와. 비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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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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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딱 봐봐, 봐봐, 돼. 빨리 빨리 와. 알았어? 빨리 와. 이 새끼야. <clears throat> 잘 피합니다. <laughs> 샘쟁이, 아유. 두철아, 일로 와. 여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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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봐. 이러는 거 봐요, 이러는 거 봐요. 아유, 절로 가, 꼴보기 싫어. 두철아, 이리 와. 두철아. <laughs> 아이고, 씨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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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아이고, 이 새끼야, 이. <clears throat> 아유, 꼴통, 꼴통. 꼴통하고 장난 한번 쳐봤습니다. 두철아, 이리 와. 옳지, 아이, 잘했어. 무조건 눕는구나.
궁뎅이 치워, 이씨. 이리 와. 어? 이거 뭐 자동 입실이네. <laughs> 순돌이 견사. 이리 와. 나와, 일로. 단홍아, 나와. 이리 와. 순돌이 이리 와. 잘했어. 이리 와. 아이, 두철이 또 볼일 보러 가는구나. 말 잘 들으려고 오는 거야 지금? 알았어. 한동안 요놈 속색이 갖고 내가 좀 무관심했었는데 <laughs> 요놈이 또 이쁘게 보일라 그러는 건지. 단홍아, 이리 와봐. 단홍아, 이리 와봐. 옳지, 옳지. 아이, 딱 그만 치면 <clears throat> 안 되겠다. 우리 순돌아, 꼴통. 아우, 저 저 저 저 저 꼴통짓 해나 저거. 씨. 이리 와. 두철아, 거기 있으면 혼난단 말이야. 이리 와. 이리 와, 순돌이. 순돌아, 이리 와. 이리 와. 너 꼴통짓 하지 마. 꼴통짓 하면 안 돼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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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아우, 저기, 저, 저, 씨. 자, 시간 됐다. 들어가. 들어가. 옳지. 잘했어. 자, 저는 순종, 토종 타령은 하지 않습니다. 우리 개들은 보통 진돗개, 진돗개입니다, 여러분들. 네. 순수 토종 진돗개, 순종 다 좋죠. 그러나 말을 안 들으면 다 꽝입니다. 말 잘 듣는 진돗개가 최고. 공감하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은 우리 송화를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어. 순돌이 좀 넣어놓고. 순돌이 좀 쉬어. 꼴통짓 하지 말고 이제. 아, 요거 참 아니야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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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우리가 단웅이를 나오게 만데. 오늘 나오면은 어, 두철이하고 잘 놀아주니까 너 저 위에 막 올라가 그러면 안 돼. 알았지? 가자. 아, 요 두름은 참 잘 놀아요. 응, 가자, 이리 와. 가자. 참 잘 놀아. <clears throat> 순돌이가 견사 옮긴 지가 뭐 이, 삼 일뿐이 안 됐는데, 예, 자기 집은 잘 찾아 들어갑니다. 그래도 옮겼어도. <laughs> 아니야, 송아 이리 나와. 이리 와. 말 잘 들어야 돼. 안 그러면 너 또 들어간다 바로. 아, 볼일 보고 가라. 두철이는 볼일 다 봤나? 두철이야! 두철아! <laughs> 아, 우리 구독자 중 박두철님이 계셔갖고 두철아 두철아 할 때마다 좀 <laughs> 그렇습니다. <laughs> 근데 그분이 이해를 해주시고 항상 제 영상 잘 봐주신다고 합니다. 송아야 힘들대. <laughs> 참 잘 놀아줘. 아, 대추나무 참 잎, 잎, 잎 보기 힘들다. 잎이 이제 나와. 아유. 이리 올라와라 이제. 이리 와. 송아 이리 와. 말 잘 들어야 돼. 송아, 두철아 얼른 올라와. 두철이 데리고 와. 데리고 올라와. 어, 갑자기 영상이 끊기네 이것도. 아, 왜 이러지? 터치도 안 했는데.
올라와라. 올라와. 두철이 올라와. 이리 와. 들어간다 이제. 야, 간다. 이리 와, 갈 거야. 송아, 갈 거야. 이리 와라. 아, 말을 안 들어먹어 이년은. 오라르면 절대 안 와 이건 아주. 송아야, 집에 들어간다. 이리 와. 가자 이제. 들어가자. 가자 얼른. 이리 와. 집에 갈 거야. 들어갈 거야. 이리 와. 가 이제. 아, 요놈 오늘 또 잘 들어갈라나? 그 근처 가지 마. 송아야, 이리 와 이제. 빨리 와. 들어와 송아 얼른. 들어가 이제. 야, 송아. 오늘도 말을 안 들어서 먹네. 이리 와. 들어가 얼른 송아. 말 잘 들어야지. 옳지. 아이고, 그래 뜸들이다 들어가면 좀 낫나? 이놈의 자식. 우리 두철이는 오늘은 또 어떻게 잘 말을 들어줄라나? 이러면 제가 들어가야 돼요. 두철아, 밥 조금 남겼네. 이리 와, 이리 와. 얼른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여봐요. 아까는 밖에서는 잘 오는데 집에 들어가는 거 싫어해. 아마 아는 거야. 여기 들어오면 문 닫는 거를. 두철아, 이리 와. 어어어. <laughs> 너 묶어야 되겠다. 들어가라. 들어가. 아이고, 들어가줘서 고맙다, 야. 안 묶을게, 이제. 아유, 너 안 들어왔으면 오늘 묶을라 그랬어. 잘해. <laughs> 이놈의 자식 아주 그냥. 두철! 이제 볼일 봐갖고 오늘 밤은 좀 조용할 겁니다. 아이고, 그놈. 자, 이렇게 해서 또, 어, 녀석들 또 운동 좀 시켜주고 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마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십시오.